망고 뭐 막걸리도 드릴게요. 망고 아 막걸리요? 어, 맛있겠다. 오 술냄새가 안 나는데? 사장님 일단 저희 네. 이거 어떻게 음. 먹어야 되고 뭐뭐 뭐 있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. 저희가 메뉴가 네 닭이랑 한 박이 아 메인이에요. 이두 아 네. 아 네. 저희 기본으로 나오는 게 샐러드, 어 그다음에 볶음 이동, 그다음에 갈릭 포테이토랑 그제 모닝빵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음. 모닝빵은 뭐랑 먹어야 되죠? 어, 모닝빵은 그 그러니까 햄버거를 이렇게 네. 만들어서 드시면 돼요. 아 햄버거. 네. 사장님, 음. 네? 얘를 일부러 안 치신 거예요. 네, 그러면? 일부러 안친 거예요. <laughs> 조금 높이감도 세우고, 그다음에 드시는 분들 사진 찍기에 좋게 만들려고 아 음. 오, 사장님이 은근 음. 섬세하시네 섬세하죠, 굳이. 뭐 일단 한잔 하고. 어, 나 이거 훅 가는 거, 거 아니죠? 야, 조금씩, 조금씩 먹어, 조금씩 맛만 먹어. 어. 응? 진짜 술맛 안 나는데? 막걸리 넣고 먹어야지. 이렇게 먹는 거야? <laughs> 진짜로 이렇게? 먹어야지? 어, 막걸리 넣게 먹어야지. <laughs> 아, 막걸리 하나라서. 또 이상한 또 상황극 하는 거 아유, 진짜. 어. 하지 말라니까. 아유 날이 너무 덥네. 아, 새차면 역시 막걸리지. 병신년에 나가는 줄 알았는데. 아우, 아우, 막걸리 시원한 맛. 한잔 드시게. 음. 음. 어 근데 망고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이거? 네좀 들어가요. <laughs> 뭐, 망고 맛이 확 강하네, 그죠? 그 망고의 상큼함이랑 이 갈린 얼음의 음 아삭함이 저처럼 술못 드시는 분들도 진짜 거부감 없이 먹을 수, 어. 있, 마실 수 있을 듯한. 왜냐면 사실 우리 또술 자리에 오면 저처럼 음. 술못 먹는 사람들은 음, 음. 이 자리가, 나지 무슨 아니야? 나 약간 취한 어. 같은데, 지금? 작업주로도 어, 딱이야. 음. 음. 이제 우리 진짜 메인을 먹읍시다. 어 말똥. 한바구얘 비주얼 자체가 되게 통통하다. 와. 되게 통통해. 그렇지. 주먹이네 주먹. 네. 숟가락으로 딱 잘라가지고 단배을 보자. 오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아 오. 치즈가 녹아가고 있어. 왜? 너무 맛있겠다. <웃음> <대박나>? <웃음> 와. 치즈 대박 사건. 와. 실수 대박. 나이 진짜 너무 좋아 와. 너무 맛있겠는데 이거는? 와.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옥수수가 알랄이 섞여 있어. 와. 맛있겠다. 오. 구워서 맛있다 국물 응. 치즈의 응. 음, 고소함과 톡톡 터지는 고소한 고소함 아 이거 맛있어 이제 우리 오늘 메인 먹어야지 을잘 응. 먹어줘야 될것 같아 오늘 주의, 응. 주제가 닭이다 두물돌렸어 응. 먹어보자고요 응. 자 닭을 한번 해체해 볼게요 닭 응. 하나 응, 고맙습니다 아. <laughs> 부드러운 게 응. 느껴지는 게 크드러지네. 응 맞아. 응. 아 이게 아 근데 진짜 엄청 부드럽다. 자르면 될 텐데 엄청 부드러흐 크드러지네. 오, 이거 봐.